바쁘게 움직이는 도시 서울. 그 중심에 아주 특별한 오늘의 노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건물들 사이에서 심상치 않은 포스를 자랑하는 오래된 건물 하나. 그리고 세월이 느껴지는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손님들로 북적이는 작은 가게를 만나게 됩니다. 아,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요? 언뜻 보기엔 미용실 같기도 합니다.
네.
한 번 왔다 가게 되면은 다 단골돼. 아, 머리를 잘하니까 그렇지.
소문난 솜씨 한번 받아보고자 먼 길 마다 않고 전국에서 찾아온다는 손님들. 얼마나 대단한 실력인지 지켜봤는데 특별한 점은 없어 보입니다. 자, 이곳의 숨은 비밀은 뭘까?
오, 직접 머리를.
궁금해하던 그 순간!
어이구! 깜짝아! 어머나 세상에, 어이구.
판도라의 상자, 아니 판도라의 머리가 하나 둘 공개됩니다. 머리숱이 조금 부족한 분들에게 성지로 불린다는데 이곳에서만큼은 모두가 솔직한 모습으로 주인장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네, 가발이군요.
가발 벗은 게 부끄럽네요. <laughs>
부끄러움은 잠시 넣어두시고 거울 앞에 앉는 순간 젊음을 되찾고 180도 다른 모습으로 변신!
자신감을 심어주는.
많은 이들의 말 못할 고민부터 주인장의 어메이징한 실력까지 다 있는 노포로 초대합니다.
직접 제작도 하시나 봐요.
시간을 거꾸로 돌려준다는 마법 같은 이곳. 1년 365일 언제나 손님들로 가득합니다.
이 가게가 몇 년 정도 된 가게예요?
거의 한 50년 가까이 됐습니다. 이 가게는 좀 낡고 <laughs> 오래돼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 나름대로 저는 이 자리에서 뭐 자부심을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주인장의 손길이 닿는 그 순간 눈앞에서 마법이 펼쳐집니다.
전혀 티가 안 나요.
너무
젊었을 때부터 왔습니다. 30대 와갖고 85년이요?
85년부터 다니셨어요?
예.
앞부분이라면 어디?
여기 정수리 부분.
앞부분하고요.
뭘 봐요?
<laughs>
정수리 부분.
바로 앞을 보시네요, 진짜.
아, 옆에 분도 같은 이유로 찾아오셨네요.
가지고 할아버지 때부터 아버지 때부터 그냥 의뢰 그냥 아, 장남이니까 받아들였어요.
네.
머리 빠지는 거.
아마 20대 초반서부터 슬슬 머리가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머리 때문에 진급하는데도 많은 저기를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 안에 들어가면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손님 입장. 손님 고민이 뭔가요?
M자.
늘 신경 쓰였던 M자 탈모지만 부분 가발로 한 번에 극복. 자연스럽게 달라진 모습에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표정이 확
자, 다음 손님은 전체 가발로 변신 준비하는데, 어? 가발을 쓴 채로 머리를 다듬네요.
길게 원하신 분, 짧게 원하신 분 다 다르거든요. 숱도 좀 많게 원하신 분, 적게 원하신 분. 근데 마지막에 이렇게
또 얼굴형에 맞게.
네.
조금씩 전체를 조금씩 조정을 하죠. 그냥 이 머리가 우리
100% 맞춤형 수제 가발을 고집하는 주인장.
이제 좀 젊어 보이네.
진짜 우리가
덕분에 손님은 웃음도 함께 되찾았습니다.
20년 젊어 보이네요, 그죠?
갑작스럽게 죽었는데 나도 그렇게 바로 따라가겠구나. 그래서 보고 그러면 죽기 전에 한 일주일 후에 내가 죽는다면 금방 해야 될 일이 뭔가 라고 오면서 생각해보니까 가발하고 양복 한 벌이더라고요.
찾아오는 손님들 사연 참 다양합니다. 가발을 만들기 전 가장 먼저 할 일은 바로 모발 파악.
새치가 좀 있으시잖아요. 이 톤에 맞춰서 흰머리 이렇게 넣으면 섞어주시면 같이 이렇게 어울리게.
저렇게 디테일하게.
새치까지 자연스럽게 만든 가발이 씌워지는 그 순간
표정 밝아지시죠.
20년은 어려지신 것 같아요.
헛웃음이 나오실 정도로.
정말 같은 분 맞나요?
마음으로 헤쳐놓은 것 같죠.
놀라운데요?
위풍당당.
노포의 가발이 특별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대중탕을 가도 절대 가발을 벗지 않아요. 그냥 이대로 가서 뭐 샴푸하고 그냥 머리 털털 털고.
아, 샴푸도 하세요?
예, 그러면요.
평소에 가발을 착용한 상태로 머리를 감는다는데요. 그게 가능한 일인지 지켜봤습니다.
진짜 저렇게 박박.
샴푸로 머리를 구석구석 씻어도 가발이 정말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너무 신기해.
내 머리가 아니라서 시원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시원하진 않아요.
진짜 머리 나네.
자, 마지막은 수건으로 터프하게 마무리.
자연스럽고 너무 좋아요.
신기하죠?
예.
아주 좋아요.
신기해요?
정말 신기해요.
예.
정말 조금의 움직임도 없네요. 진짜 신기합니다.
이거는 수공이 아니고 기계로 이렇게 그냥 동네에서 하는 거라.
과연 기계 가발은 어떨까요? 일단 물로 감을 땐 잘 견뎌냈습니다.
약간 손짓부터 좀 조심스럽죠?
네, 샴푸를 시작하자마자 잠시 뒤에 아이고, 그대로 벗겨져 버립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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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캡이 안 맞으니까 이게 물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공간이 생기니까 금방 벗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수제랑 다르군요.
그렇다면 노포의 가발은 어떻게 만들었길래 이토록 완벽한 것일까? 그 시작은 다름 아닌 비닐 랩. 랩을 씌우고 그 위에 매직으로 부위와 면적을 정확하게 그려서 측정합니다. 그 다음은 테이프로 측정 부분을 꼼꼼하게 채워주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필요한 것은 손님과 만드는 환상의 팀워크.
이제 두상을 딴 거죠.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완벽한 가발 만들기 반은 성공입니다.
요런 틀을 이제 토대로 해서 가발을 심는 거죠.
아, 거기.
머리카락. 예, 예.
마지막 확인까지 끝내고 나면 이제 머리카락을 심어야겠죠?
잡고 이제 어떤 손
다 손으로 이렇게 떠서 머리를 하니까 더 유명해요. 다른 데는 기계로 박는 것도 있는데.
제작 과정이 워낙에 힘든 탓에 대부분의 가발이 기계로 만들어지는 요즘. 하지만 주인장은 수작업만을 고집합니다.
요거는 이제 기계로 박는 거예요. 이렇게 가도 머릿속이 없어요.
네. 오.
이렇게.
가르마가 없고.
요게 이제 손으로 하나를 심은 거고요. 이렇게.
누구 있는 거 아니에요, 밑에?
한눈에 보이는 이 차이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도 수작업을 포기할 수 없답니다.
좌측으로도 탈 수 있고 우측으로 탈 수 있고 이렇게 아무데나
네.
그러네요.
하실 수가 있어요. 100% 인모로 일일이 다 이렇게 이제 머리톤 맞춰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인모예요?
네, 네.
인모로 만든 가발이기 때문에 파마, 염색 모두 가능합니다.
긴 머리들을
이게 머리카락이에요, 다?
네. 네, 거의 이제 좀 급하게 좀 날짜가 촉박하거나 그러면 거의 하루에 한 3시간 정도밖에 못 자요.
아, 밤새 뜨세요?
장인이시네, 장인.
네.
진짜 한 올 한 올 이제 틀에다 심는 거예요.
네.
한 올 한 올이요?
네.
얇은 머리카락을 한 올 한 올 심기 시작하는 주인장.
와.
<laughs> 도대체 어떻게 심는 건가 들여다보니 바늘로 구멍을 내고 그 사이에 머리카락을 한 올씩 심어냅니다. 아, 카메라로 잡아낼 수 없을 정도로 정교한 작업. 조금씩 풍성해지는 가발로 그 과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비싸겠는데요?
앉은 자리에서 물 한 모금 마시지 않고 화장실 한번 가지 않은 채 똑같은 자세로 작업을 해내는 주인장. 어느덧 시간은 흘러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렇게 9시간이 지났습니다. 어떤 가발이 탄생했을까요?
아, 다 됐어요? 이거 한번 보세요.
와, <laughs> 이거 가발 맞죠? 빗으로 한번 빗어보니 진짜 머리처럼 가르마가 생기고 윤기도 흐릅니다. 그리고 두피 표현까지 완벽하네요.
야, 진짜
이런 느낌 때문에 기계로 할 수가 없고요. 손으로 이렇게 심어야만 머리 이렇게 전체가 딱 우리 가마처럼 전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골고루 심어지는 겁니다.
아, 이 가르마 때문에.
가르마 때문에. 이게 이제 바늘대가 이렇게 보시면 이 보셔봐봐. 이 원래 바늘대 이거 이 손이 살에서 이게 다른 거예요.
노포의 흔적이네요.
바늘대의 모습이 변할 정도로 주인장은 가발과 함께했고 그 세월은 주인장의 손에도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변형도 좀 일어났어요.
어린 나이에 생계를 위해 시작한 가발이 이제는 인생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달라진 점이 하나 있다면 바로 여성 손님들이 늘었다는 것.
뭐 메이크업도 중요하고 뭐 이렇게 옷도 중요하긴 하지만 진짜 머리가 진짜 초라해 보이면은 그 아름다움이라는 거 그거는 진짜 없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출산하고 나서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되게 좀 고민이 많이 됐거든요.
누구나 말 못할 고민은 있다.
파마 염색도 하시고 하니까 연세 드시면 머리.
누군가는 스트레스 때문에, 누군가는 출산 때문에 머리숱 걱정은 남녀 불문, 나이 불문.
예, 앞쪽에서부터 이렇게 같이. 근데 남성분들도 많은데요. 요즘은 정말 여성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제 이런 종류는 부분으로만 딱 하시면.
아, 부분 가발로.
대부분의 여성 손님들은 부분 가발이면 고민 해결 가능하답니다. 나에게 딱 맞는 자연스러운 주인장표 가발만 있으면 여자의 변신은 무죄. 머리 스타일 바꾸고 한 번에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숑 갑니다.
밝아지는 표정 보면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예, 괜찮으세요?
힘들어도 보람될 것 같아요, 진짜.
남편이 사업을 하셨는데 좀 힘드신 그게 제가 이렇게 좀 스트레스를 해서 온 것 같아요.
아, 사업?
예, 예. 실패를 하셔가지고.
아.
남편의 사업 실패로 인한 스트레스로 갑작스럽게 시작된 탈모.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한 직후엔 우울증에 걸려 나쁜 생각까지 했었다는데요. 하지만 노포의 가발을 만나고 새 삶을 얻게 됐답니다. 가발 덕분에 자신감도 완벽하게 회복하고 이젠 당당해졌다는 손님.
예뻐지셨어요. 네.
이게 저처럼 머리 숱 없으신 분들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쓰고 이렇게 좀 자신 있게 용기 갖고 살라고 이렇게 제가 얼굴 공개하는 거예요.
마음 편해지면서 머리가 또 나겠어요, 그죠?
그래서 아, 네. 감사합니다.
좋은 일하고 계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대머리는 대머리가 알아.
호래비가 과부심장한다고 저도 그만 이해합니다. 너 벗고 소주 한잔 같이 해요 그냥.
예. 감독님도 나중에 빠지면 오세요.
약간 동아리 같이 그죠?
아무래도 틀리니까.
두 분은 원래 아시는 분이세요?
아니, 몰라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대화를 잘하세요?
공감대가 있으니까.
그렇죠.
다들 그냥 마음 다 통해 이심전심인 것 같아요.
손님들에게 젊음과 웃음을 선물해주는 마법 같은 노포 맞는 것 같죠? 더 많은 손님들의 기쁨을 위해 주인장은 오늘도 밤 늦게까지 작업 중입니다.
흰머리 섞는 작업은 또 더
열심히 만들고 있는 흰머리 부분 가발은 소중한 사람을 위한 가발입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주인장의 남편.
그런데도 안 돼가지고 이제 모자 쓰고 다니고.
몇 해 전 뇌수술을 받은 남편을 위한 특별한 가발입니다.
집사람이 또 그렇게 또 덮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어디셨죠?
가발은 상처도 가리고 세월도 가렸습니다.
하고 이제 색깔을 맞췄죠.
맞히신 거예요, 색깔을?
색깔을. 네.
우와.
괜찮으시네.
아.
전혀 모르겠어요.
저건 진짜 눈치를 채는 사람 이상하네.
가발이.
그래?
이렇게 길게 한 이유는 제 생각은 그래요. 네. 그것밖에 할 줄 모른다는 거죠.
걔가
다른 일은 진짜 별로 잘 할 줄 몰라요.
할 줄 몰라.
충무로는 나의 일기장이라는 거예요. 집사람이 여기서 자기 진짜 젊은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소녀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하여간 지금까지
그렇지.
15살 때부터
왔으니까 이만큼 했으면은 충분히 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자기는 더 하겠다고 이야기하니 그만 만들고 좀 빨리 그만뒀으면 좋겠는데.
가족들은 좀 쉬었으면 할 텐데.
아이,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왜 그만두라 그래 자꾸 쓸데없이.
손님들 어떻게 해요?
자신을 찾는 손님들이 있는 한 가발을 놓을 수 없을 것 같다는 주인장. 앞으로도 오래도록 손님들과 함께해 주세요.